안녕하십니까. 김요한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세 번째 시간으로서 보호하시는 목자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의 말씀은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먼저 첫 번째로 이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보호하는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삶은 초기부터 롤러코스터를 타는 삶 같은 죽음의 음산한 계곡을 걸어가는 삶과 같았습니다. 목동 생활 속에서는 양을 치면서 이리떼와 사자들과 싸우는 산짐승들과 싸우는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나이에 형들의 안부를 알아보려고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나갔다가 블레셋 골리앗 장수와 맞짱을 뛰면서 양치기 하면서 사용했던 무맷돌을 가지고 그를 쓰러뜨리고 그를 죽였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다윗의 인기가 올라가자 사울왕의 질투로 인해서 약 10년 동안이나 도피 생활을 했습니다. 그 도피 생활 과정에서 도망자로서 16곳이나 도피 장소를 옮겨 다니면서 숱한 우여곡절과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또한 순간적인 자기 실수로 인한 고난도 겪었습니다. 자기 부하의 아내를 중간에서 가로채어서 간음과 살인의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로 인해서 눈물로 침상을 띄울 정도로 눈물의 회개를 하면서 눈물의 골짜기를 경험했습니다. 그 결과로 아들이 죽고 그리고 아들들의 형제의 난으로 인해서 결국 자기 아들 압살롬의 구타를 일으켜서 결국 왕궁을 도망가는 도망자의 삶을 또한 살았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은 모든 순간순간마다 자기를 떠나지 않고 끝까지 자기를 보호해 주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에 다윗은 죽음의 골짜기를 통과할 때 늘 자기와 함께 계셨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보호해 주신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해서 왕으로 세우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그간 여러 가지 고난의 죽음의 골짜기를 통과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다윗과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에 다윗을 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들은 비록 본인의 실수로 얻은 고난이든지 또한 환경에 의해서 겪은 고난이든 간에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서면 신실하신 하나님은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17장 1절에 보면은 성도의 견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견인을 한자 그대로 풀이하면 견디고 인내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선택된 자라면 구원의 여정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여 결국은 승리하게 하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성도의 견인 교리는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받은 참 신자라면 결코 구원의 길에서 멀어질 수도 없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이끄심으로 인해 확실하게 구원받는다는 성경적 가르침을 일컬은 교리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고 말씀하면서 견인 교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한 번 구원받은 성도가 다시 그 구원을 잊어버릴 수 있을까? 성경은 한 번 받은 구원은 결코 잃어버릴 수가 없다고 선언합니다. 참으로 중생하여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신자는 한 번 구원받은 것으로 영원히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물론 실수해서 넘어지고 자빠질 수도 있습니다. 자빠지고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했다면 우리는 결코 구원받은 은혜의 상태로부터 전적으로 최종적으로 타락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이끄심을 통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킴으로 영원히 구원을 얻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오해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대표적인 예가 견인교리는 성도들이 무슨 짓을 해도 구원을 받는다는 식의 생각입니다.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무슨 짓을 해도 구원을 받는다. 이 주장은 구원파와 같은 이단들이 가진 주장입니다.
예수를 구세주로 고백한 자는 반드시 그 순간부터 삶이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생각, 습관, 말, 삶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즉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신학적으로는 성화라 그러면 성화, 거룩화되어지는 삶. 이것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무덤에 갈 때까지 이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 성화의 삶은요, 100% 하나님 일인 동시에 또한 100% 인간의 일이기도 합니다. 이 성화를 위해서 우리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힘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만일에 예수를 구세주로 고백한 자가 변화가 없다. 이 변화가 없다, 있다는 우리의 판단 영역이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판단 영역입니다. 구원의 판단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본인에 집중해야 됩니다. 본인이 누구보다도 구원의 확신을 제일 잘합니다. 견인교리는 은혜의 상태로부터 부분적인 그리고 일시적인 타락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참된 신자라 하더라도 유혹이나 박해로 인하여 실수할 수 있고 심지어 큰 죄를 지어 성령을 근심하게 하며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때가 되시면 다시 한번 참된 신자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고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을 은혜의 상태로 회복시키십니다. 다윗도 엄청난 간음과 살인죄를 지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회개의 길을 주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통절하게 회개하면서 내가 바로 그 사람 죄인이라 고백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므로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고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간 자들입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에 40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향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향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로마서 8장 35절 39절 말씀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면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능력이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말씀은 한번 선택된 우리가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미래에도 영원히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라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오늘 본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은 자기를 지팡이로 보호하신 하나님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팡이와 막대기는 양을 보호하고 지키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목자들은 어릴 적에 아버지의 양들을 처음 돌보기 시작할 때부터 자기 체격과 힘에 꼭 맞는 지팡이와 막대기를 고릅니다. 목자의 지팡이야말로 어떤 의미에서 목자가 휴대하는 어떤 장비보다 목자의 신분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직업인도 목자의 지팡이를 가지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양을 관리하고 보살피기 위해서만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지팡이는 소나 말이나 돼지에게는 접하지 않고 오직 양에게만 필요해서 고안되고 만들어진 것입니다. 목자의 지팡이는 양들을 구출하는 데 사용합니다. 지팡이는 잘못된 길로 가는 양을 끌고 오는 일을 합니다. 끝이 둥글게 되어 있어서 낭떠러지에 떨어지기 일보 직전의 양을 잡아 끌고 오기에 적합합니다. 양은 완고한 동물이어서 종종 엉뚱한 짓을 저지른다고 합니다. 한 입밖에 되지 않는 풀을 욕심내고 가파른 낭떠러지 가까이 갔다가 강물에 빠지기도 하고 깊은 구렁텅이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때 양을 구원할 유일한 도구가 바로 목자의 지팡이라는 겁니다. 물속에서 구덩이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양을 건질 수 있는 것은 곧 지팡이 뿐이라는 겁니다. 이 같은 목자의 지팡이는 두말 할 나위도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지팡이는 항상 우리를 위해서 대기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 3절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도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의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적인 이스라엘 자손입니다. 여기 3절에 보니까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는 다른 어떤 나라들을 희생시키어 가면서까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선택된 백성을 사랑의 지팡이로 구원하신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은 택한 자를 위한 특별한 사랑과 역사의 흐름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선택의 백성은 하나님께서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사랑의 지팡이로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끝까지 지켜 보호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다음 세 번째로 오늘 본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은 자기를 막대기로 보호하신 하나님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목자에 있어서 막대기는 세 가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만일 양이 제멋대로 다른 길로 가거나 위험한 독초가 있는 곳으로 접근하거나 그 밖에 또 다른 위험물에 가까이 다가가는 것이 발견되면 목자는 지체하지 않고 막대기를 던져서 그 양을 무리 속으로 돌아오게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양들은 털 때문에 질병이나 상처를 알아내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양의 피부와 건강 상태를 측정하기 위해서 막대기로 가르마를 탄다고 합니다.
막대기로 양의 털을 가르마 타면서 검진을 하게 되면 감추어진 질병이 드러나고 치료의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막대기는 양들이 위험에 처했을 때 보호하는 도구입니다. 막대기는 양떼를 괴롭히고 노리는 이리 늑대, 들개, 코브라 같은 뱀과 맹수들을 쫓아버리고 때려잡는 데 사용되는 아주 훌륭한 무기가 된다고 합니다. 그 때문에 목자의 손에 들려져 있는 막대기를 바라보는 양들은 크게 안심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양의 성질, 근성 같은 것이 있어서 우리가 물질을 따라 세상을 따라 정욕을 따라 객길로 가면 그대로 놔두면 반드시 사탄의 발톱에 쫓기고 멸망의 구덩이로 떨어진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이런 신자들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사랑의 매인 막대기입니다. 하나님은 질병의 막대기, 실패의 막대기, 환난의 막대기를 쳐서 깜짝 놀라게 깨닫게 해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고집세고 완고하고 미련한 인생들을 그대로 놔두면 영원한 멸망의 구렁텅이로 떨어지고 만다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때 사랑의 채찍을 가해서 돌아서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친아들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12장 4절에 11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에게 고난한 것 같이 너희에게 고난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을 하심이라 했으니 너희가 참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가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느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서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또한 말씀의 막대기를 통해서 우리의 영적 상태를 진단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동력이 있어 양쪽에 날이 서는 그 어떤 칼보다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고 사람의 마음속에 품은 생각과 뜻을 알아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막대기가 수술칼의 어떤 메스의 역할을 해서 우리의 심령 상태를 해부해서 영적인 병을 발견해서 수술해서 자를 것은 자르고 오려낼 것은 오려낸다는 말입니다. 시편 19편 7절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라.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의 막대기 역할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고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며 정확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순수하여 눈을 밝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시니 세 번째 시간으로서 보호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망의 골짜기를 통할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호하시는 하나님, 사랑의 지팡이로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증거의 막대기로 우리를 보호하시는 시고 성장시키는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굳게 마음판에 새겨서 삶 속에 적용하고 믿고 해서 올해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하늘의 영광의 자리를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셔서 우리 인간들과 함께 생사고락을 같이 하시다가 결국은 십자가 사형되어서 희생양으로도 화목 제물이 됨으로 우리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신 성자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뿐인 독자를 아끼지 않으시고 강권적으로 이 땅에 내려보내셔서 그의 어깨에 너와 나 우리의 모든 죄를 걸머주셔서 십자가 사형대로 사형시켜 주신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슬프고 외롭고 힘들 때는 위로해 주시고 약해서 쓰러졌을 때는 오셔서 이렇게 세우시며 우리의 구원과 행복과 축복의 성취를 위해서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교통, 보호, 위로, 인도하심이 오늘 귀한 메시지를 받고 이 메시지로 살려고 힘쓰는 믿음의 성도들의 머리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자녀손들과 사업과 직장과 사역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쏘롱.